안녕하세요, 주드예요. 오늘은 뭐 간단한 거 들고 왔는데 뭘까요? 저 요즘에 제가 좀 별명이 빵순이가 또 빵순이? 빵인데 그 슈크림빵을 또 좋아해요. 슈크림 안에 있는 슈를 너무 먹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어, 계란 노른자만 필요해요. 노른자 세 개, 버터 이거 지금 이십 그램이거든요. 이십 그램, 그 다음에 설탕 칠십 그램, 그 다음에 밀가루 밀가루가 삼십 그램이고요. 그 다음에 전분가루 십 그램, 십 그램이거든요. 그래서 얘네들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어떤 거 하냐, 우유를 끓여줘야 돼요. 우유를 끓여줄 텐데 우유 한 컵을 넣고 살짝 끓여줍니다. 어느 정도까지 끓여주냐면 완전 바글바글 끓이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거품이 일어날 정도까지만 끓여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거품이 살짝 올라올 정도만 끓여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우유가 넘쳐버려요. 아셨죠? 자, 여기 살짝 끓인 다음에 자, 분리하는 거. 자, 노른자. 기포 지금 올라오는 게 지금 보여요. 여기 연기도 나오고. 그럼 여기 때 최대한 약불로 이렇게 넣어주시고, 버터, 버터 이십 그램을 넣어서 녹여줍니다. 그러면 얘가 향도 좋고 풍미도 좋아지고 더 부드러워져요. 노른자와 설탕을 섞어 볼 거예요. 노른자에 노른자 세 개, 설탕 넣고 얘네들이 꾸덕꾸덕 자, 섞어주시고, 밀가루, 그리고 전분은 약간 좀 더 꾸덕꾸덕하기 위해서 전분가루 넣어주셨어요. 그리고 다시 섞어줍니다. 이렇게 다 섞어준 다음에 섞으면, 다 섞어주면 이런 모습이 나와요. 약간 보이시죠? 약간 꾸덕꾸덕한 모습, 꾸덕꾸덕한 이거를 바로 우유에 넣어줘서 살짝 끓여줄 거예요. 저는 꾸덕꾸덕함이 더 있어요. 그리고 얘네들이 점성이 다 되면 마무리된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건 불 조절이에요. 불 조절 제일 약불. 안 그러면 눌러붙고 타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서 떴을 때 똑똑 떨어질 때 이렇게 뚝 떨어지고 부드럽게 안 떨어지고 그냥 덤성덤성 떨어지면 커스타드 크림 완성됐어요. 그러면 이쁘게 담아 볼게요. 자, 빵과 같이 드실 수 있는 커스타드 크림 완성됐습니다. 노란지 노란 색깔 맛있게 보이시죠? 이거를 바로 빵에 발라 드셔도 되고, 저는 그래서 살짝 따서 이렇게 이 색깔로 나오면 됩니다. 보이시죠? 이렇게 해서 바로 그래서 그대로 해서 먹으면 돼요. 그래서 짜잔, 보이시나요? 맛있겠죠? 달콤하게 꾸덕꾸덕한 슈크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그러면 주드는 또 간식을 만들어 봤는데 어땠나요? 도움 되셨나요? 그럼 주드의 영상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또 주드는 맛있는 간식으로 돌아올게요. 그러면 커스타드 크림 가지고 커피 한 잔의 여유 어떠신가요? 주드는 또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